금요일입니다. 어제부터 몸이 상당히 힘드네요. 가만히 있어도 힘들어. 일요일까지 운동하고 이제 조금씩 이제 운동량도 좀 줄이려고 하고요. 일요일부터는 이제 밴딩이 들어갈 생각이에요. 밴딩도 여태까지랑은 좀 다르게 들어갈 생각인데, 그리고 다음 주는 좀 운동을 굉장히 많이 줄이고 좀 휴식을 취하고 좀 진짜 과감한 도전을 할 생각이에요. 이게 물론 이 변화를 이제 보디빌딩 하는 동생이 일면식은 아직은 없는데 연락이 왔어요. 유명한 선수인데, 어떻게 보면은 현재가 중요하지만 제가 전성기 때 그때 이제 보디빌딩 시작한 친구더라고요. 고맙죠. 되게 갑자기 전화 와서 이게 막 연락 와가지고 이제 제가 좀 도움을 요청하니까 흔쾌히 막 다 아낌없이 알려주고. 근데 이제 내가 누구라고 말하면 되게 조심스러운 게 잘 되겠지만 혹시라도 제가 어떤 또 이번에도 어떤 실수라든지 아니면 제 몸이 안 좋아지면 <laughs> 되게 피해가 갈 수 있으니까 결과가 좋으면 누군지 그때 가서 좀 말을 하고 고마움을 전달해야 될 것 같아요.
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60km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좀 나이가 나보다 어리더라도 나보다 늦게 시작을 했더라도 더 많은 정보를 갖고 있고, 그러면 이제 저는 항상 배워야 된다 생각을 하고, 오래되고 업무를 한다는 게 좋은 점도 있지만은 반대로 너무 그 어떤 하나의 그 옛날 스타일의 어떤 그 집착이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친구는 이제 제 전성기 때 몸을 보고 너무 아깝다. 물론 당연히 아깝죠, 저도. 그러니까 조금 더 좋은 정보를 갖고 했으면 지금 방법보다는 좀 다르게 한번 해보면. 그리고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얘기하다가 제가 계속 물어보니까 이제 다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어떤 밴딩이라든지 컨디션 조절이라든지. 근데 저도 이제 어느 정도는 그거를 이제 들어봤으면 확실하게 모르니까 시도를 안 해봤는데 한번 이번에 과감하게 해보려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약 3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검증된 결과겠죠. 본인이 해봤던 거니까.
제한 속도 60km 구간입니다. 전방에 추락 주의 구간입니다.
경력이 오래됐기 때문에 남들에게 물어보기가 힘들고 남들도 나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기가 힘들어요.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현실은 그래요, 진짜. 근데 다 저도 이제 절실하고 그 친구도 정말 제 유튜브를 구독을 하고 있었다는데 지금 보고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시합 끝나 멘탈이 나가서 혹시라도 도움이 될까 하고 저한테 먼저 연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고맙죠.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저번 시합 때 실패한 원인이라든지 패턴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같이 얘기를 많이 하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IFBB 선수예요. 예. 프로 선수인데 몸이 엄청 좋죠. 예. 아무튼 많은 정보를 갖고 있더라고요. 많이 자기가 데이터를 쌓고 그 자기 노하우 재산인데 그걸 저한테 이제 얘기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또 자신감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내가 가진 거를 계속 100% 못 보여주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확실하게 누군가가 딱 집어줬을 때 좀 과감하게 한번 이번에 도전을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좀 많은 변화를 줘서 그 친구는 자신 있어 하는데 저는 약간 좀 두려움 반 기대 반 막 설레임 반 막 그러죠. 그래서 좀 무대 당일날 좀 최상의 컨디션으로 제가 가진 거 다 보여줄 수 있게끔 해볼 생각입니다. 이게 정말 딱 이 계획대로만 됐을 때 좀 만족할 만한 몸이 나오지 않을까.
지금 몸 상태도 시합 때보다 훨씬 좋아요. 더 드라이하고 뭐 안 보이던 근육 결도 보이고 몸이 좀 바뀌었죠. 시합 한번 뛰니까. 이걸 잘 유지하다가 막판에 좀 더 밴딩 로딩 마지막 이 피크 위크를 정말 잘 해서 무대에서 정말 다 터트렸으면 좋겠어요. 원래 이번 주 일요일에도 운동을 할까 했는데 쉬어야 될 것 같고, 조금 많이 하는 게 능사는 아니니까
약 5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컨디션 조절에 계속 이제
제한 속도
오늘 카메라가 자꾸 껐다 켜지네. 내일 오늘 일단 등 운동 한번 제대로 하고 좀 컨디션 잘 관리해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이제 실망스럽지 않은 몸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따가 뵙겠습니다. Reverse lat down. 기운이 너무 없네요. 네.
하나, 둘, 셋, 넷,
잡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55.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T-bar 하러 가겠습니다. T-bar. 어우, 하면 내장 빼시오.
네 장.
자, 하자.
제대로 된 등 운동 오늘이 마지막이야.
화이팅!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더, 하지 마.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아, 아, 어, 아, 아, 아. Front lat pulldown 3세트 마지막. 아, 오늘 되게 힘든데 잘 돼, 운동이. 씨. 그나마 다행이지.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더.
일곱, 여덟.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너무 undergrip 좁은 거랑 원래 close grip을 했는데 그 close grip 방향으로 하면 전완근이 너무 아파요. 좀 안 아픈 쪽으로 해서 이거랑 under cable row랑 compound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오, 잘 먹네.
One arm cable row. 오. 어우. 아, 힘이 좀 딸리네.
셋,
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너무 잘 먹는데. 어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4세트.
셋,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한 장
몇 장 남기네.
3장 남겨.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씨. 하나 더 빼. 마지막은 투암으로. 야, 이쪽에 반장을 꼽았어야지. 이쪽에. 아씨. 뭐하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여섯, 여섯, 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씨, 참, 안 좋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유, 아, 아.
어우. 아, 오케이. 아, 네, 좀 등 운동 끝났어요. 제대로 하는 등 운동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고요. 오늘 되게 힘들었는데 운동은 되게 잘 됐어요. 그나마 다행이죠. 천국의 계단도 이번 이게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이게 운동 강도도 많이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유산소 강도도 조금 너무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사이클이나 러닝머신, 사이클 위주로 탈 것 같아요. 아, 힘들어, 힘들어. 등은 저번보다는 좀 더 스킨 붙은 것 같고 좀 수분감이 좀 차있긴 한데 그래도 저번에 찍었을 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아, 힘들어. 1000개를 탈까 말까 고민했는데 마지막이니까 힘들어도 조금만 탈게요. 내일 마지막 하체. 아니, 수요일날 한 하체가 아직 안 풀렸어. 일주일만 하체 했더니 좀 근육통이 좀 오래가네. 내일 좀 풀리겠지? 내일 마지막 하고, 1월부터는 조금 편하게 운동을 잘했고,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